자, 이제 여기 유형 이십이 번이냐?
네.
자, 이제 이 차 방정식의 실근의 부호. 뭐 교육과정에 있으니까 설명을 하자, 이건. 자, C는 영인데 이 새끼의 두 실근이 알파 베타야. 두 실근. 두 실근이 알파 베타인데 일 학년 때 두 실근 하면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나 중근 포함이야. 알겠지?
네.
알겠어요? 일 학년 때는 두 실근 하면 중근 포함이다. 서로 다른이라 하면 중근 제외하는 거야. 알겠지? 그냥 두 실근 하면 중근 포함이라고. 알겠어요? 서로 다른 두 실근 하면 이 학년 때부터 이 학년 때부터 두 실근 하면 두 개인 거야. 알겠지? 일 학년 때는 희한하더라고. 두 실근 하면 중근 포함이더라고. 문제 풀어보니까. 알겠지? 나를 원망하지 마시고. 그랬을 때 둘 다 두 근이 모두 양수래. 두 근이 뭐라고? 양. 두 근이 모두 양수. 알겠어?
네.
그럼 어떻게 하면 돼? 일 번. 판별식이 양수여야지. 그 다음에 두 근의 합이 양수고 두 근의 곱이 양수. 이러면 돼. 알겠어요? 알겠죠? 실근을 가져야 되고 합이 양수고 곱이 양수여야 돼. 알겠지? 이해돼? 알겠느냐?
네.
어? 어. 자, 그 다음에 두 근이 뭐, 이거 이해되지?
네.
이거 뭐 굳이 뭐 이유 써줘야 돼?
음.
실근 가지려니까 판별식 써야 되는 거고, 그지?
네.
이거 두 개 양수라고 해서 실근 안 가질 때도 있어.
네.
알겠지? 어. 자, 그 다음에 이번엔 두 근이 모두 음수래. 뭐라고? 그럼 뭐 하면 돼? 판별식이 음수, 그 다음에 합은 합은 음수, 곱은 양수 이러시면 되겠네?
한 배씩
잘못 쓴 거야. 어, 어, 잘못 쓴 거야. 니들이 그리고 집중하는지 확인하려고.
우와.
알겠지? 그 다음에 한 근은 음수고 한 근은 양수래. 그럼 뭐 하면 돼? 밑에는 다 생략하고 알파 베타가 뭐야, 음수 요것만 쓰시면 돼.
네.
알겠지? 판별식 쓴다 안 쓴다?
안 된다.
써도 무방해. 써도 무방한데 교집합 하면 얘밖에 안 나와 어차피.
네.
이해돼 안 돼? 그럼 여기다가 양근하고 양근 양 알파를 이거 이거라 그러자. 그럼 절대값 알파와 절대값 베타가 같대. 그러면 여기다가 뭐 추가해주면 돼? 더한 게 영이다 추가해주면 돼.
네.
그 다음에 음근의 절대값이 양근의 절대값보다 크대. 그럼 더하면 음수 이거 추가해주시면 되고. 이해돼 안 돼? 알겠어? 그 다음에 절대값 알파가 절대값 베타보다 작대.
네.
그럼 알파 더하기 베타가 양수 이런 거 추가해주면 되겠다고. 이해돼 안 돼? 알겠지? 이거 가지고 문제 풀자.
자, 그래서 구백 번 몇 번? 구백 번 x제곱에 칠판 누가 닦았니?
네, 제가 닦았어요.
아, 역시 우리 용재밖에 없네. 오. 자, m 플러스 오는 영의 두 근이 모두 음수래. 두 근이 뭐로, 모두 뭐라고?
음수.
음수. 그럼 일 번 판별식 사분의 d, 얘는 엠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마이너스 m 마이너스 오지? 이해돼 안 돼?
네.
이게 영보다 크거나 같다. 야, 이거 다 등호 넣어야지. 두 실근 했으면.
네.
맞아 안 맞아? 이거 다 등호 넣어야 돼? 알겠느냐?
네.
네.
알겠지? 거기 그냥 두 근이라 나왔으니까 중근 포함이야?
네.
그죠? 여기 등호 넣어야 돼. 그래서 m제곱 마이너스 삼 엠 마이너스 사, 이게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요? 맞냐? 그럼 m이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다.
네.
사인가 사? 그 다음에 m은 일보다 크거나 같다. 맞아요? 여기 일 번. 알겠지? 어, 미안. 그 다음에 너 왜 내가 트름하니까 막 이렇게 하는 거야? 꼽냐 이 새끼야? 어?
아니, 그냥 이런 거 썼는데.
응.
저 마일이랑 사.
집중하는지 본 거야.
그렇지. 아, 또 고치기도 편하게 해놓잖아 항상. 자, 그 다음에 이 번 뭐 해야 돼? 그 다음에 두 근이 모두 음수래. 그럼 알파 더하기 베타 일 마이너스 m이야?
네.
네.
왜 이 빼냐고. 부호만 쓸 거니까. 어차피 이는 곱해져 있으니까. 그죠? 그럼 그 새끼가 음수야? 맞냐?
음.
m은 일보다 크다네. 그 다음에 두 근의 곱 m 더하기 오야? 맞아 안 맞아? 걔는 양수야? 맞아요? 그럼 m은 마이너스 오보다 크다야? 이해돼 안 돼요?
네.
이해돼?
네.
그럼 셋의 교집합 어디? m은 사보다 크거나 같다. 됐어? 돼요 안 돼요? 알겠지?
네.
어, 시대 봐봐. 두 근인데 여기서 해가 나왔잖아. 그지? 등호가 들어간다고. 족같다고. 이해돼 안 돼? 알겠어?
네.
m은 사일 땐 중근이거든. 맞잖아. m은 사일 땐 중근 맞지 얘들아?
네.
중근 맞잖아. 는 영에서 나온 거니까.
네.
맞아 안 맞아? 중근인데 들어가잖아. 이상하다. 이해할 수 없는 동네 중에 하나였어. 뭐라고?
이해할 수 없는 동네 중에 하나.
그렇지. 머지않아 내가 이 동네 스타 강사가 될 것 같지 않아?
네.
어? 일 학년은 어? 너 왜 웃냐 이채리 시댕 지집애야? 어? 기분 나쁘다. 어? 조정하면 너 왜 덩달아 웃냐? 어?
나는 올해 소원이 있다면 한민이하고 원활한 대화를 해보는 게 내 소원이야. 아, 쟤랑 뭐 대화가 안 돼. 내가 쟤한테 말을 걸면 저 새끼 다 씹어 그냥. 어, 이렇게 대화는 주고받고 하고, 그치 용재야? 저 새끼도 씹네 용재야. 어? 섭섭하다. 어쭈. 자, 그래서 이제 구백이 번. 자, x에 대한 이차 방정식 삼 엑스 제곱에 더하기 m제곱 더하기 m. 야, 근데 요즘에 또 재밌는 게임 뭐 있어?
네.
그거, 그거 말고 애들이 많이 하는 거.
롤이요.
아, 롤은 언제 거야? 안 지겹냐?
네.
안 지겨워?
저 한지 얼마 안 됐어요.
한지 얼마 안 됐어? 왜 한 십 년 전 오락을 지금 하면 왜 스타크래프트 하지 그러냐? 십 년 됐어, 십 년.
그렇게 오래됐어?
그럼. 자, 얘네들은 이번에 두 근의 부호가 다르대. 그죠? 부호가 다르니 하나는 양수, 음수, 하나는 양수 맞아요? 그 다음에 절대값이 같대. 어허, 뭐 하란 얘기야? 일단 두 근의 곱이 음수란 얘기지?
네.
맞죠? 그러면 m제곱 마이너스 구가 음수야. 맞냐?
네.
그 다음에 합이 뭐여야 돼?
영.
그렇지. 합이 영이어야 되는 거지? 그러면 m제곱 마이 더하기 m 마이너스 육은 영에서 마이너스 삼하고 이 나와요?
음.
어? 여기다 집어넣으면 얘가 만족하네. 이해돼요, 안 돼요? 알겠지? 그래서 m은 이지. 자, 그 다음에 그만할란다 이제. 알겠죠? 자, 이번에는 이제 유형 이십삼 번 근의 분리. 알겠죠? 근의 분리는 뭐냐면 이제 근에 대한 부호뿐만이 아니라 크기까지 좀 정해주는 거야. 크기까지. 알겠어? 여기서는 알파 베타가 음수다라는 양수다 뭐 이런 거 정해주는 거 아니야? 여기서는 뭐 이런 거야. 두 근이 뭐보다 크다? 일보다 크다. 두 근이 하나는 일보다 작고 하나는 일보다 크다. 이해돼 안 돼? 알겠어? 음, 그래서 많은 선생님들이 일 학년 선생님들이 이걸 가지고 이제 두 근의 합하고 곱하고 노는데 그렇게 갖고 놀지 말고 이쪽 갖고 쟤를 갖고 노는 거야. 이게 더 편해. 이게 더 메인이야. 알겠어? 이게 더 메인이야. 그래서 자, 두 근이 모두 일보다 커. 이제 뭐로 생각한다? 그래프로 돌려 생각하는 거야. 그래프로. 승우야?
네.
어, 고맙지?
네.
어, 딴 생각하고 있었어. 너 왜 배지수하고 뒤에서 왜? 너 내가 뭐 할 때마다 이러고 웃어. 알겠어? 기특하냐 내가 이 새끼야? <laughs> 너 내가 많이 기특한 것 같다 이 새끼 저거. <laughs> 자, 이렇게 그려지지? 존나 좋아한다 진짜. 자, 맞아요?
네.
이렇게 그려져요. 자, 그 다음에 쟤는 어떻게 그리면 돼? 너 어떻게 그려? 일이 여기 있고 절편 하나가 일보다 작고 이렇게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어?
네.
뭔지 모르겠지? 빨리 빨리 얘기해. 뭐, 뭐 이해하려고 노력하지 말고. 자, 봐봐.
이 새끼의 근 알파 베타 이렇게 놨어. 그지? 이 새끼의 실근이라는 놈이야. 실근. 자, 저 새끼 실근이라는 놈은 내가 y는 달고 이렇게 하게 되면 얘는 뭐가 되는 거야? x 절편되는 거 맞아 안 맞아? 이해해? 그러니 알파 베타가 일보다 크니까 그래프로 생각하겠다고. 일보다 크다고 x 절편 두 개가 되지? 그 다음에 얘는 일보다 작고 하나는 일보다 크다고 되지? 아, 그럼 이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기 위한 조건을 지금부터 잡기 시작하면 되는데, x절편이 이 둘의 가장 큰 차이 먼저. 이 둘의 가장 큰 차이는 뭐라고 했어 옛날에?
아니.
사이에 일이 있고 없고야. 일이 있고 없고.
네.
알겠어? 일이 있고 없고. 이 두 절편 사이에 어떤 값이 있고 얘는 없고. 얘는 뭐가 있는지 모르잖아. 이해돼요 안 돼요? 그렇게 나누는 거야. 값이 없는 거 판별식을 써야 돼. 양수라고. 알겠어?
네.
이것도 그냥 두 실근 그러면 영 넣어야 돼. 알겠죠? 일 학년 때만. 몇 학년 때만? 일 학년 때만.
이런.
그 다음에 뭐야? 이번에는 합이 아니라 대칭축이 일보다 크다야?
네.
대칭축이지. 그 다음에 눈에 보이는 대로 하면 돼. 일 집어넣으면 뭐야? 양수죠. 일 집어넣으면 양수야. 일 집어넣으면 양수죠. 함수값이.
네.
이해돼요 안 돼요? 승우야? 그지? 자, 그 다음에 왜 그렇게 되는지 한번 보자고. 일단 x축하고 만나는, 얘가 x축하고 만나게 해주지.
네.
x축하고 만나게 해줘. 그러면 러프하게 나누면 얘가 일이고, 사실 이렇게 세 개 다 나오는 거 아니야? 판별식을 가지고는?
네.
맞아 안 맞아?
네.
나는 얘만 원하잖아. 그럼 대칭축이 일보다 크다니까 얘가 탈락되지. 얘는 대칭축이 일보다 작잖아.
네.
이해돼요?
네.
그 다음에 얘는 일 집어넣으면 양수인데 얘는 일 집어넣으면 음수잖아. 그럼 얘가 탈락하지. 에프일이 양수다 쳐버리면.
네.
이해돼요 안 돼요?
돼요.
알겠어? 그래서 판별식을 쓰는 새끼는 대칭축 경계값을 다 써야 돼. 그래서 얘는 판대경 이렇게 외우는 거야. 판대경. 알겠어? 판별식 대칭축 경계값을 다 쓰겠다고. 알겠냐? 자, 이때는 뭐만 쓰면 돼? 일일 때 음수만 쓰면 돼. 경계에서의 뭐만 쓰면 돼. 왜? 음수가 정의되면 어차피 올라오다가 만나. 이해돼요 안 돼요?
돼요.
알겠어? 그러면 앞에서 배웠던 거를 앞에서 배웠던 걸 이렇게 다룰 수도 있겠네? 두 근이 모두 양수래. 두 근이 뭐라고? 두 근이 모두 양수야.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?
네.
맞아 안 맞아? 그럼 이거는 사이에 값 있어 없어? 없잖아. 그럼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네?
네.
이해되는데? 그 다음에 대칭축. 대칭축이 뭐보다 크다? 영보다 크다. 영 넣은 거 뭐보다 크다? 이거 써도 돼. 이거 쓰면 알파 더하기 베타가 양수다 나오고 <laughs> 이거 쓰면 알파 베타가 양수다 나오는 거야. 이해돼요 안 돼요?
돼요.
그거 이용하게 되는 거라고. 됐어?
네.
그죠? 그 다음에 하나가 음수 하나가 양수래. 사, 중간에 값 있어 없어? 이 사이에 값 있잖아요.
네.
그때 뭐만 쓰면 돼? 에프 영이 음수다만 쓰면 되겠다고. 돼요?
네.
알겠어?
자, 그래서 근의 분류 어렵지 않지? 딱 두 가지야. 판별식 쓰는 새끼 안 쓰는 새끼. 그걸 뭘로 기준으로 나눈다고? 이 절편 사이의 값을 아냐 모르냐로 나누겠다고. 알겠냐?
네.
음, 문제 풀어보자. 자, 구백칠 번. x제곱에 두 배의 x 마이너스 일에 k 마이너스 일이네. k 마이너스 일의 x에 마이너스 k 더하기 삼은 얼마야? 영이야. 두 근이 모두 영과 삼 사이에 있으래. 두 근이 모두 영과 삼 사이에 있으래. 와우. 그려. 영이야. 삼이야. 두 근이 모두 영과 삼 사이. 어이씨, 존나 쉽지. 이해돼 안 돼?
네.
그럼 절편 사이에 x절편 사이에 값 알아 몰라? 뭐가 있는지 모르잖아. 그거 뭘 쓰라고? 판별식 사분의 d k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더하기 k 마이너스 삼은 영이 아니라 영보다 크거나 같다. 두 근이니까. 이해돼요 안 돼요?
네.
알겠어? 그러면 이거는 k 제곱에 마이너스 k에 맞아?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. 고로 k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 또는 k는 일보다 크거나 같다. 여기 일 보여? 여기 일 보이냐? 카메라, 카메라, 카메라 일 보여?
네, 네.
오케이. 됐어? 요게 일 번. 그 다음에 뭔 칭축? 대칭축. 대칭축 얼마? 일 마이너스 k. 인정해? 대칭축. 너 근의 공식 불러봐.
M제곱 아니 그 K제곱 마이너스 K 마이너스 K
이랑
이랑 마일.
이랑 마일이야? 아, 집중 잘하고 있어.
집중하는
아주 좋아. 이해돼요?
네.
음. 대칭축 근의 공식 불러봐.
이분의 마이너스 b.
거기까지가 대칭축이야. 알겠지? 거기까지 대칭축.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. 됐어? 대칭축 일 마이너스 k 인정?
네.
어, 그 새끼가 뭐와 뭐 사이? 영과 삼 사이. 이해돼요? 그럼 k는 일로 넘어가면 일보다 작다지? 맞아?
네.
마이너스 이보다 크다. 됐냐?
네.
그 다음에 보이는 거 영 넣으면 뭐? 양수. 삼 넣어도 뭐?
음.
양수. 영 넣으면 마이너스 k 더하기 삼이 양수. 맞아요? k는 삼보다 작다. 그 다음에 삼 넣으면 아 귀찮아. 삼 넣어봐. 구에다가 삼이 육 케이, 육 케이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k 더하기 삼. 그럼 오 케이 인정?
네.
오케이.
빼면 빼면 얼마?
육.
삼, 육. 오 케이가 육? 맞아요?
네.
오 케이가 마이너스 육보다 크다?
오케이.
그래서 k는 마이너스 오분의 육보다 크다. 알겠냐? 잘 봐.
네.
지금부터 얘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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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집합? 다 만족해야 돼. 맞지?
네.
다 만족해야 되잖아.
교집합.
교집합. 알겠어?
네.
자, 그래서 짜란짠. 자, 눈으로 봐. 눈으로. 눈으로 봐. 눈으로. 눈으로 눈으로.
눈으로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. 이해돼요 안 돼요? 맞냐? 얘는 마이너스 오분의 육보다 크고 뭐보다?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다. 알겠느냐?
네.
맞았네. 알겠어요? 아?
네.
자, 얘도 좀 한번 설명해 줘 볼게요, 선생님이. 이거 뭐야?
뭐야.
자, 내가 뭘 설명하고 싶은 거냐면 판별식만 가지고 안 되는 이유를 또 한번 보자고. 판별식만 가지고 그럼 영하고 삼 이렇게 있는 거 아니야? 그럼 이런 거 나와 안 나와? 이런 거 나오지? 러프하게 이런 거 나오고 이런 거 나왔고 지금 이런 거 나왔고 이런 거 나오는 거 아니야?
네.
러프하게 나눠보면 맞지? 그럼 내가 원하는 건 요 새끼만 원하는 거 아니야? 맞아? 그럼 판별식 쓰면 저거 다 나와 안 나와?
네. 나와요.
나오죠? 그럼 대칭축이 여기 있는 거 잡은 거 아니야? 그럼 얘하고 얘 버려져 안 버려져?
네.
맞지?
네.
그죠? 그 다음에 일 넣으면 영 넣으면 뭐야? 영 넣으면 영 넣으면 양수니까 얘 버려지지.
네.
삼 넣으면 양수니까 얘 버려지죠. 근데 얘만 남는 거야.
음,
이해돼요 안 돼요?
돼요.
알겠어?
네.
오케이. 이해할 수 있지?
네.
응, 해봐.
네.
하나만 더. 여기, 여기에 유형이 좀 하나 부족하니까 선생님 하나 만들자.
엥?
그냥 에프엑스가 있는데 한 근은 일과 이 사이에 있으래. 그리고 한 근은 베타보다 크대. 그러면 그림이 어떻게 그려지란 얘기야? 일하고 이가 있으면 이렇게 그려지란 얘기지. 그럼 얘하고 얘 사이에 값 있어 없어?
있어요.
있네? 그러니까 에프 일은 뭐? 양수, 에프 이는 음수. 이것만 하시면 되겠다. 경계에서의 부호. 돼요 안 돼요?
돼요.
알겠어?
네.
구백육 번을 그렇게 푸시면 되는 거야. 구백육 번 한번 풀어보자. 응용 문제야. 구백육 번은. 자, x제곱에, x제곱에 뭔 제곱? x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마이너스 팔은 영에 한 근만이, 한 근만, 이름 같네, 그죠? 근만이 있을까?
있을 것 같긴 해요.
그 있을 것 같아.
아니.
자, 영이야. 두 근 사이에 있도록 하는 실수 A의 범위를 구하래. 두 근 사이에 있도록 하는 실수 A의 범위. 너 냉장고에 코끼리 있는 법 알아? 어?
뭐지?
고전이다. 아, 아.
너 모르지? 너 아냐? 너 아냐?
네, 저 알아요.
해봐.
냉장고 문을 연다.
어.
코끼리를 넣는다.
어.
문을 닫는다.
봤냐? 어, 네가 잠깐 떠난 두 달 사이에 우리 애들 이렇게 똑똑해졌어요. 어? 넌 모르잖아. 아유, 지금 그것도 몰라, 그지? 응? 아이큐 세 자리면 다 맞출 수 있는 건데 두 자리인가 봐요?
요새 요새 구하기 커야 될 것 같아.
다음 시간에 또 한번 낚아보자 우리. <laughs> 이해되지?
세 자리가 정상이네.
그럼 이 새끼 근은 뭐야? 근은 이 새끼 근은 뭐야?
몰라. 아, 색깔이 정상.
이하고 삼이야? 맞아 안 맞아? 그럼 이 새끼 한 근만 요, 여기 있으라는 거지.
아,
그럼 한 근만 저기 있으려면 이렇게 돼. 맞아 안 맞아?
네.
그 말이.
맞아요? 또는 또는 어떻게? 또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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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있으면 되는 거지.
네.
맞아 안 맞아? 그럼 얘는 이 집어넣은 게 음수고 삼 집어넣은 게 양수네?
네.
얘는 이 집어넣은 게 양수고 삼 집어넣은 게 두 근 사이에 값 알잖아.
네.
네.
맞아? 이걸 한 방에 쓸 수 있는 방법은 이 넣고 삼 넣고 곱한 게 음수 치면 되겠네.
음.
이해돼요 안 돼요?
네.
뭔 말인지 알겠어?
네.
나눠서 풀지 말고 귀찮으니까. 이해됐어?
네.
이렇게 풀자고. 알겠느냐?
네.
자, 거기 사 차 방정식의 근의 판별이라고 나왔지? 맞죠? 네, 사 차, 야, 여기 보세요.
네.
여기서 말하는 사 차 방정식의 근의 판별은 선생님이 할 거는 복이차식에 관한 거야. 뭐라고?
오,
복이차식은 영. 이런 사 차 방정식. 알겠어요? 복이차식이 뭔지 알지? 복이차식이 뭐야? 이런 거. 엑스 사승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은 영. 이런 거지? 이해돼요? 안 돼요? 알겠어? 홀수 차수 없는 새끼들. 알겠어?
네.
음, 저런 것만 다루겠다 이런 얘기야. 자, 요 사 차 방정식은 스타트가 이렇다. 자, x제곱은 t를 먼저 해석할 줄 알아야 돼. x제곱은 t. 알겠죠? x제곱은 t를 해석할 건데 x제곱 뭘 해석해? 저 새끼 실근에 대한 얘기를 하겠다고. 자, 이건 y는 x제곱 인정해요, 안 해요?
네.
하지? 그럼 y는 t. 돼요? y는 t. y는 t. y는 t가 뭔지 알지? 맞죠? x제곱은 t의 실근에 대한 얘기를 하겠다고. x제곱은 t의 실근, 근에 대한 얘기를 하겠다고. 실근뿐만이 아니라. 알겠어?
네.
그러면 근이라는 건 실근은 그래프의 교점이죠. 실근은 그래프의 교점이야?
네.
맞아 안 맞아? 실근은 그래프의 교점. 돼요? 그럼 x제곱은 t 이렇게 있을 때 이건 t가 양수지.
네.
그러면 실근 몇 개 가자? 두 개 같네? 교점 두 개 있잖아. 이해돼 안 돼? 그럼 얘는 실근 몇 개 가자?
음.
한 개 같네? 얘는 실근 있어 없어? 얘는 없지? 그럼 허근 두 개 같겠네? 이해돼요 안 돼요? 뭔 말인지 알겠어? 그럼 이런 얘기 하고자 하는 거야. 에이엑스 사승에 비엑스 제곱 더하기 씨는 영이야. 알겠어? 얘가 실근 네 개 가지래. 몇 개 가지라고? 실근 네 개 가지래. 알겠지? 그러면 x제곱을 뭐라나? t라 치환하자고.
맞아? t로 치환했다. 집중 집중. 그러면 에이티 제곱 비티 더하기 c는 영이야?
네.
이 차로 바뀌었네? 그럼 얘가 t는 알파 베타 가질 거 아니야?
네.
맞아 안 맞아? 이렇게 이렇게 선생님처럼 써 그냥 무조건. 알겠지? 알파 베타라 쓰라고. 그러고 나면 x제곱은 알파를 풀 거 아니야.
네.
그 다음에 x제곱은 베타를 풀 거 아니야.
네.
실근 네 개래. 그럼 여기서 두 개, 여기서 두 개 나와야지.
네.
그럼 너도 양수고 너도 양수야. 맞아 안 맞아?
맞아요.
고로 고로 이 새끼의 두 실근이 서로 다른, 맞아?
양수다.
서로 다른 두 실근이 다 양수인 거지.
네.
이해돼 안 돼?
돼요.
맞아? 고로 판별식이 뭐? 양수. 두 근의 합이 양수, 두 근의 곱이 양수, 이렇게 푸는 거라고. 이해돼요 안 돼요?
돼요.
뭔 말인지 알겠어? 되죠? 자, 근데 이번에는 이 새끼가 실근 네 개가 아니라 실근 두 개, 허근 두 개 가지래. 그럼 어떻게 하면 돼?
한국은 아
여기서, 여기서 하면 돼. 여기서 x제곱은 알파, 저거 똑같고 x제곱은 베타인데 넌 양수면 되고 넌 음수면 되네? 고로 두 근의 곱이 음수면 되겠지. 이해돼요 안 돼요? 이렇게 응용하시면 되겠다고. 알겠느냐?
네.
하나 풀어보고 이 단원 끝냅시다.
아시다. 네. 어, 숙제 많이 나오겠네.
자, 구백구 번, 구백사 번, 구백팔 번.
캔. 수업. 네.
엑스 사승에 엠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m 더하기 삼은 영이야. 이게 내실근을 가질 때 실수 m의 범위를 구하래. 내실근을 가질 때 실수 m의 범위. 쟤를 뭐라 놓으라고? t. 그러면 엠티 마이너스 m 더하기 삼은 영이야.
네.
그러면 t는 알파 베타. 그럼 다시 x제곱은 알파, x제곱은 베타 이렇게 돼요 안 돼요? 되지? 그럼 저 새끼가 뭐 해야 된다고? 실근 두 개씩 나와야 되는 거잖아. 고로 넌 양수고 넌 양수라고. 이해돼? 그러니 이 새끼가 양근 두 개 가져라 이거지. 판별식 D는 얼마? m제곱 더하기 사엠 마이너스 십이가 영보다 커야지. 이번에 네 개 나오려면 둘 다 양수야 되고 같으면 안 되잖아. 이해돼 안 돼? 알겠지? 등호 들어가면 안 돼 이때는. 어? 되지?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근의 합은 뭐? 두 근의 합 마이너스 m이야? 양수죠. 세 번째 두 근의 곱은 뭐? 마이너스 m 더하기 삼 걔도 양수. 교집합 치면 되겠다고. 이해돼요?
네.
오케이, 여기까지 끄세요.
우와. 제 C단계 풀어요.